And there's no more hope is left in me I can see what comes my way And I'm always lost There's nowhere else to go All I do is fall Feels like I can make it More than I could be 집이 된 한마리가 잡혔네. <laughs> 자, 새우 잡았습니다. 이거 튀겨먹어 맛있습니다. 아, 이렇게 넣이 있습니다. 아, 망둥어도 잡혔습니다. 주, 주연아, 물고기도 잡혔다. 주연아, 봐봐. 아, 또 음. 이제, 음. 상자, 상자 이제, 음. 상자부터, 음. 자, 기도 잡았습니다 어, 새우 잡혔습니다 응, 새우 있다 이거 새우 라면 끓여면 맛있어요 네. 튀김이다 어, 새우 야, 새우 잡았습니다 <laughs> 여기 애단포가 유명한 수박 맛집입니다. 오, 여기 됐어요. 수박이 잘 때린다. 해파린지 아닌데 오징어네? 뭐 오징어죠? 오징 어 오징. 어 오징어다. <laughs> 오징어, 오징어. 오징어 잡았습니다. 원래 동해안에 있는 건데 주문지 이런 데에 오징어. 네. 오징어. 오징어 요와 오징어. <laughs> 주현이 오늘 처음인데 주현이 고기 잘 잡는다고. 이런지 처음인데 오징어 잡았죠? 야, 오징어 여기까지 올라왔다 잡혔네. <laughs> 퇴근을 퇴근. 그다 못물잖아. 아. 자, 오늘은 오징어도 잡았습니다. 오징어 새끼. 응. 와, 신기합니다. 응.